안녕하세요, 샛별입니다. 마크 거스. 네, 오늘은 제가 직접 제작한 스킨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이 있는데, 제가 이거 엑스박스 로그인을 해서 이제 멀티플레이와 친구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도전과제도, 잠깐만, 로그인 되고 있습니다. 도전과제도 이제 뜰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제가 아직 플레이를 안 해서 그렇지. 그리고 오늘은 연구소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제 스킨 얼굴을 본따서 만들 거예요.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지금 이제 엑스박스 로그인을 하니까 중간에 이거 십자가가 생겨서 지금 적응하기 되게 힘들어요. 지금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해줘야 합니다. 다 부숴줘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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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이거 되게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원래는 건축도 되게 빨리 하고 그랬는데, 아, 십자가가 생기니까 진짜 적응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이게. 아, 진짜. 아, 잠깐만. 오케이, 일단 놔둬봐, 씨. 이따 부수면 되니까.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데, 제가 보니까 뒤에 있잖아요, 뒤에. 아니, 비디오. 뒤는 이게 다 청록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는 청록색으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1인칭. 오케이. 딱, 딱, 딱. 야마! 진짜. <laughs> 아, 진짜 짜증나. 딱, 딱, 딱. 위에 줄도. 아, 위에 줄. 애매하네? 되게 애매한데? 뒤에는 좀 파놓죠? 빠르게. 아, 애매하네. 그럼 요건 놔둘게요. 요건 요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요쪽만.
그냥 얘를 이렇게, 아, 됐어, 됐어. 놔둬, 놔둬. 놔둬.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꾸며볼 건데 진짜 내부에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서 밝지도 않고 이래서 나는 바다 랜턴, 바다 랜턴. 일단 하나 일단 좀 피워주고. 밝기를 100 했는데 너. 일단 잔디블럭 하나 준비해줘요. 어디다 달지? 여기다 하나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요렇게 달아주고, 달아주고, 달아주고. 별로 밝지는, 아, 여기다가 요렇게 하나씩 해주면 더 밝겠죠? 발광석으로 해도 되는데 일단은 파란색 스킨이기 때문에 바다 랜턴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자, 이제 더 연구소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장을 좀 놔줄게요. 책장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요렇게 좀 놔주고, 저는 깔끔한 인테리어를 선호하는 편이라서 얘 한 다음에 물 하나 꺼내줘요. 물 하나 꺼내주고, 그 다음에 뭐지? 얘도 하나 놔줘요. 일광 센서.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마지막으로 효과부여대 하나 좀 놔주면 좋겠죠? 작업대를 놓아줍니다. 저는 화로를 하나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물 하나 부어주고, 일광 센서는 좀 밖에다 놔줘야죠? 요렇게. 그냥 이렇게 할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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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절약하는 연구소, 샛별 연구소입니다. 왜 안 돼 이거? 잠깐만, 이게 안 되네. 점프, 점프, 아, 울타리라서 못 넘네. 오케이. 요렇게 해주고 카펫을 못 놔주네. 자, 요렇게 해서 책상이 좀 넓게 중앙에 좀 만들어줘요. 오케이.
그 다음 계단을 두 개 짜르륵 짜르륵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짜르륵. 오케이. 연구소 컨텐츠도 이제 많이 할 거기 때문에 만들고 있습니다. 모루를 좀 놔줘요. 모루를, 아, 됐어. 모루가 소리가 좀 시끄럽긴 한데, 어? 아, 죄송합니다. 방금 전에 구급차 소리가 나가지고. 아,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면 됐죠? 효과 보여도 안 나셨죠? 효과, 얌마! 요렇게 해줘요. 아니, 아니. 아, 진짜 스트레스. 스트레스. 일단 부숴줘요. 효과 보여내는 밖에 좀 만들어 놓을게요. 내부는 좀 더 이따가 꾸미기로 하고요. 인챈트 테이블을 인챈트 하는 데를 좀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연두색 점토보다는 밝은 파란색보단, 오케이, 밝은 파란색, 오케이, 됐어. 인챈트 테이블을 그냥 밖에 놔줘. 방 만들기 또 귀찮기 때문에 심플한 게 낫죠? 자, 일단은 책장하고 효과 보여야 돼. 오케이. 아, 5개씩 큼직큼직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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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크게 만드는 것 같은데, 잠깐만. 한 5개 정도 놔줍니다. 아, 이거 너무 크게 만들었지 않나. 아, 큼직큼직하면 뭐든 좋지 뭐, 씨. <laughs> 왜 자꾸만 씨가 나와. 진짜. 아, 이거 말고. 중앙을 되게 좀 정하기가 어렵네? 두 개 놔주면 되지 뭐.
오케이. 인챈트 제대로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어? 왜 16까지밖에 안 돼, 이거? 이건 30 되나요? 안 되네. 그럼 하나만 설치할게요. 아, 작업대를 요렇게 놔줘야 되겠다. 아이디어 대박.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 얘 요렇게 들어가나요, 한글? 어? 안 되는데? 아, 잠만, 어떻게 하지? 나 어떻게 해야 되니? 그냥 요렇게 놓아줄까? 아, 이게 고민이야, 왜. 아, 진짜 짜증나. 극혐. 아, 진짜. 잔디블럭을, 아, 되게 불편해, 이거 십자가 있으니까. 작업대 제거해줍니다. 하잇, 하잇. 잠깐만. 하잇. 인챈트 제대로 되는지 볼게요. 또 16 나오면 나 진짜 빡쳐서 게임 나갈 거. 오케이, 오케이. 바라투? 괜찮아요, 바라투. 오케이. 손은 그래도 한 방이라니. 두 방. 이게 다이아몬드 바라검의 클래스. 요렇게 됐습니다. 네. 마크 하이픽셀 이게 안 들어가죠, 이게. 지금 와이파이도 연결 상태가 안 좋고 해서. 나가. 나가라고. 연결할 수 없다 뜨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편에는 컴투스 프로야구 2017 한번 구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 가세요.